하고 있을 거예요.
네, marine들 지금 달려갑니다.
예. 앞마당 쪽에도 한번 찍어봤을 테고, 또 그리고 본진 쪽에도 한번 찍어봤을 텐데, 일단 상대방을 Hydralisk Den을 굉장히 좀 빨리 지어놓은 체제였어요.
야. 자, Overlord 잡아. 자, Overlord를 통해서 지켜보고 있는 최가람 선수. 자, Scourge가 바로 갑니다.
예, 오,
초반에 바로 나왔어요.
아, 잡혔고요.
아, 야, 한번 잡히고요.
달려들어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언덕 쪽에 다시 한번 병력 내리고요. Defiler까지 보유하고 있습니다.
네.
예, 강제 어택 당했어요,
Defiler, Defiler. 체력 얼마 남지 않았어요.
예, Plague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지금 활용이 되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예,
Defensive Matrix. 아래쪽에 있는 병력들은, 야, 내려야 되는데 잡혔고요.
내려야죠, 내려야죠!
자, dropship 두 개 잃었습니다. 변길섭. 나머지는 탱크를 mutalisk로 정리하고 있고요.
이재진의 활용 때문에 선맵에서 전술을 활용을 펼쳐주기에는 약간의 어려움이 따르고, 예, 그만큼 더 많은 연습이 필요가 하다는 겁니다. 예.
자, 전선을 뒤쪽으로 살짝 물리고요.
네, 여기가 정말 관건이라고 볼 수가
예.
예.
있겠네요.
야, dropship 탱크까지.
아, 그냥 위쪽에, 예, marine이 내릴 줄 알고 Guardian이 뒤로 고개를, 예, 휙 돌렸는데 탱크가
예. 탱크가 내렸어요.
예.
확 내리니까 더 깜짝 놀라는 모습이죠.
자, 가까스로 병력들 잡아 먹고 있거든요.
예.
이레데이 에이스로 병력 잡아내고요.
예.
아, 러커가 아주 좋은 타이밍에 왔어요.
Lurker 추가. 자, 지켜냈어요. dropship하는 이동 경로를 여기 vessel을 버리고
오,
이게
가나요? 예.
dropship에 그냥 찍어놨기 때문에 그냥 지나간 것 같습니다.
예. 예. 자, 위쪽으로 향하고 있는데 멀티 기지 쪽. 야, 여기서, 타이밍이 조금 변길섭이 빨랐습니다.
네.
Dropship 다 잃었어요.
예. 그리고
야, 길목에서 오는 병력들, 지금 못 써주고 있어요.
예, 이 수비, 11시 쪽, 뭐, 한 번의 대규모 drop 이후에 들어온 추가타에 대한 수비는 굉장히 좋네요, 지금.
변길섭. 야, 다 잡았어.
예, 분명히 나올 수가 있습니다.
예. 자, 병력 이동하는 경로를 파악했습니다. 자, 러커가 사이드에 몰아넣고, 내린 병력 다 잡아주고 있어요.
아, 예. dropship에서 병력이 한꺼번에 뚝 떨어지는 게 아니라 그냥
예.
예.
미네랄 확장을 재건을 한 거고요.
예. 야, 한번 긁혔어요.
네.
이렇게 된 이후에는 자신도 공격을 할 수 있는 타이밍을 만들 수 있는 거겠죠.
예. 이미 11시 쪽을 한 두 번이나 세 번 정도, 지금 세 번 정도 지켜놨고, 게다가, 아, 예.
야, 이거 vessel 다 잡어, 다 잡어.
이건 정말, 예.
큰 게다가 Guardian이 있기 때문에, 뭐, 지금 탱크와 marine으로 수비하기에도 좀 어렵고,
야! 자, 탱크가 sunken line에, 야, 바로 잡히고요.
예, 뒤쪽에 러커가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Medic이 없네, medic이.
이거 또 순간 예.
들어가는데요. 순간, 여기서 들키고요.
예, 해처.
최가람도 아래쪽으로 가서 5시 쪽으로 한번 노려봅니다. 서로 물리고 물고 물고 물리는 그런 상황이 계속해서 뒤바뀌고 있어요.
11시 쪽으로 좀 지키러 가기에는 너무
선수의 병력과 그리고 최가람의 병력이 가서 이 병력들, 최가람은 어떻게 해서든 잡아 먹어야 되는데, bionic 병력들의 저항이 만만치가 않아요. 탱크는 공 2업입니다. 야, 자, 탱크 체력이 얼마 남지 않은 탱크는 파괴하고요.
예, vessel을 잡아줬던 플레이가 아주 큰 수훈을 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vessel의 체력이 얼마 남지가 않았습니다. 살짝 가서 가는데,
예, 히드라의, 예, 뭐, 히드라가 지금 뭐 따라오지는 못하고 있는데,
자, 지우개 들어갑니다. 변길섭.
야,
자, 확실하게 지어주기 위해서, 두 개예요. 와, 완벽하게 지워지는데요.
야, 예.
야, 주변에 scourge가, 예, 빨리 따라와야죠. 빨리 너무 시간 오래 끌리면은 또, 예, scourge가 또 잡히기 때문에, 예.
예.
지키는 모습, 돌리는 모습.
자, pylon 펼치고요.
자, 이렇게만 해도 이 병력들은 뒤쪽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래쪽으로 lurker. 예.
뒤쪽에서 멀찌감치 지켜볼 수밖에 없거든요.
자원 채취 못하게 하기만 하면 돼요.
예, 그럴 때 아래쪽으로, 미네랄 필드 아래쪽으로 이 lurker 머리 위로 overlord가 들어가게 되면은, 뭐, 안전하게 병력이 내릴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갑니다.
왜 반대로 내리네요, 아예.
내려버려요.
예.
자, lurker는 내려서 자리 잡고요.
글쎄요.
자, overlord 피해가 좀 있었어요.
그렇죠. 그리고 저 루트로 들어갈 게 아니죠, overlord.
예. 자, 일꾼들과, 이렇게 되면 둘러싸여가지고 완벽하게 집중 포화예요.
되게 아쉬운데요, 이거.
그래도 예.
집중 공격을 받고, 자, dropship을 통해서 어떻게든 조금의 피해라도 더 주기 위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자, 범위가 닿질 않죠. 자, 위쪽으로 가나요? 지금 vessel로 시야 확보하고, 반대 병력,
예. 이 5시 쪽으로 들어오게 되면 됩니다. 아,
Vessel!
Dropship까지.
Dropship까지! 자, 지금 가까스로 두 개의 dropship과 두 개의 vessel 남겨두고 있거든요.
예. 병력이 또 오는 것 같은데요.
자, 한 번 한 번이고 두 개가 동시에 터질 수가 있어요.
이거.
아, 반응이 좀 늦습니다. 여기 밀렸어요.
네, scourge는 그냥 구경만 하고 있어요.
예, 소수 병력이 내린다고 하더라도 이쪽은 밀렸습니다.
예. 자, 완벽하게 확장 못 가져가게 막고 있는 최가람.
결국은 마린들은.
네.
마린, 잡혔고요.
여기서 히드라 뒤쪽에 있는 뭐 아무것도 모르고 툭 뺐으니까 그냥 바로 잡아버렸어요.
예.
아, 지금 세 개밖에 살아남지 않았습니다. 변길섭 선수 command center 지을 자원도 지금 없거든요.
예.
예, 정말 치열한 전투 끝에, 예, 천신만고 끝에 최가람 선수가 승리를
야, 정말 치열하네요.
GG.
거두네.
GG 경기 끝났습니다. 두 번째 경기 테란 대 저그, 저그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테란 카드 변길섭을 꺾고 1승을 추가해서 바로 승자전으로 올라간 최가람 선수. 이렇게 되면은 자, 한 명에서 신희승과 최가람의 승자전 대결을 펼쳐지겠습니다. 그리고 패자전은 박용욱과 변길섭이 받겠습니다.